아이고, 털 이게 뭐야. 목욕할 거야 너. 목욕 해야 돼, 해야 돼. 너 어차피 오늘 목욕할 날이어서 준 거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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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Nope.
<laughs> 아니, 왜 삐졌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간식 주면 돼?
오케이.
그거면 되겠어? 누가 그랬어? 아빠가 그랬어?
Nope.
<laughs> 오! 아, 삐졌어.
오케이.
<laughs> 진정해봐. 어, 잠깐만. 아니, 앉아봐. 줄게, 줄게. 옳지. 기다려. 아, 있어봐. <laughs> 있어봐. 치. 이봐.
아이고, 털 봐, 털. 털 이게 뭐야? 응? 뭐냐고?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? 어? 야, 정다올, 누구한테 승질내? 응? 너네 오늘 목욕행이야. 알았어? 너도 너도 눈 피하지 말고 루다. 와, 목욕할 거야 너. 목욕 해야 돼, 해야 돼. 너 어차피 오늘 목욕할 날이어서 준 거야. 정전됐어, 정전. 니네 지금 목욕해야 되는데. 다올아, 전기 들어왔다. 안 들어왔어? 어, 들어왔다. 어, 됐다. 됐다. 오, 루다야, 전기 들어오는 소리야. 루다, 다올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전기 들어왔어, 전기. 목욕해야 돼, 니네 이제. 다올, 어? 니 털 봐, 털. 목욕해야겠지? 자, 하나 먹어. 뭐지? 앉아. 다올이 앉아. <laughs> 털복숭이. 아가, 곰돌이 해도 귀엽겠다, 야. 간식이나 되나? 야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